1. 위법성의 중대성이 부족하다는 주장에 대한 반박. 헌법 위반의 중대성은 총체성으로 판단되어야 합니다. 단일한 행위 하나만으로 파면 사유가 부족할 수 있어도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위헌 위법 행위가 누적되면 파면 사유는 충분합니다. 비상계엄 확대 시도, 선관위 국회 장악 계획, 국군 동원 구상 등은 대통령 직무의 핵심인 헌법수호 의무를 근본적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 절차적 하자 수준이 아닌 민주헌정질서 자체를 뒤흔드는 중대 사안입니다. 증거 부족 주장은 오류입니다. 헌재는 형사재판이 아니라 정치적 책임과 헌법적 위반 여부를 판단합니다. 형사 수준의 입증은 필요 없습니다. 다수의 녹취, 회의자료, 관계자 진술은 충분히 설득력 있는 정황 증거입니다. 2. 절차적 문제에 대한 반박. 국회는 헌법상 탄핵소추권을 가진 기관으로 그 표결은 본질적으로 정치적 판단을 포함합니다. 내란죄 관련 문구 삭제는 형식적 변경일 뿐이고 표결 전 수정안 공개 후 재논의 절차도 거쳤기에 절차적 정당성의 하자가 없습니다. 방어권 침해 주장은 왜곡입니다. 대통령 측은 대리인을 통해 충분히 주장했으며 헌재는 적법하게 증거조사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수사기록도 탄핵심판에서 보조자료로 활용 가능하며 이는 헌법재판소가 과거 여러 차례 인정한 절차입니다. 3. 정치적 동기 주장에 대한 반박. 정치적 사건이라고 해서 법적 판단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정치적 영향력이 큰 공직자의 위헌행위는 엄격히 통제되어야 합니다. 국정마비의 책임은 위헌행위를 주도한 대통령과 참모들에게 있음이 명백하며 탄핵은 그 책임을 묻는 절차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동기 여부가 아닌 헌법 위반의 사실과 중대성만 판단합니다. 4. 파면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다는 주장에 대한 반박. 헌재의 역할은 단순히 위헌 여부 판단이 아니라 해당 위헌행위가 파면까지 필요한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위헌행위가 헌정질서의 본질을 침해했다면 파면은 불가피합니다. 계엄령 확대, 통치기관 장악 시도는 단순 실수나 경미한 위법이 아닌 헌법체계 전복기도에 가까운 중대행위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5. 공익과 불이익 비교 주장에 대한 반박. 정치적 혼란을 우려해 위헌행위를 묵인한다면 법치주의 자체가 붕괴합니다. 단기 혼란을 피하자는 이유로 대통령의 중대한 헌법 위반을 용인하면 장기적으로 더 심각한 국정 파탄과 민주주의 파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도 유사한 우려가 있었으나 정권 교체는 평화롭게 이루어졌고 오히려 정치적 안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결론. 탄핵기각 논리는 대부분이 헌법적 책임과 사법적 판단의 본질을 흐리는 정치적 논변에 불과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기본권과 헌정질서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이며 이번 탄핵은 그 역할을 다해야 할 역사적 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